대영사주입니다. 개그맨 박명수 씨 사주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박명수 씨 22년 내년의 운세를 이렇게 분석을 해보겠어요. 가을 6월의 경술 일주입니다. 양인 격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주가 괴강, 또 괴강, 또 금기운이 많고 그래서 사주가 상당히 강한 기운이 있습니다. 그리고 돈 벌 때 구설 잡음이 있어도 이 경술 가을의 경금일주들은 부자입니다. 부자들이 많습니다. 자, 천간의 을목은 이렇게 지지에 뿌리가 없습니다. 없는 상태로 이렇게 떠 있는데요. 이 사주 구성이 가을 바위산에 이렇게 꽃이 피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가 나면은 무서운 투견, 이렇게 두 마리가 을목을 가운데 두고 있는 이런 형국입니다. 경쟁심, 출세욕, 우월감으로 이기적인 면도 있고 타인 배려 안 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심한 이렇게 검토를 하고 또 과감함도 있는, 그러면서 또 자존심, 자립심도 강합니다. 이렇게 양인이 복음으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재물 욕심이 많고 집착이 있습니다. 재물에 대한 집착이고요. 또 처에 대한 집착도 대단합니다. 원칙을 중시하는 스타일이고 베풀고 겸손해야 좋은 그런 사주 구성이에요. 이제 그렇지 않으면 이런 사주는 노후 말년에 외롭게 삽니다. 자, 현재 경인대운에 살고 있는데요. 경인대운에 재물은 계속 들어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재물이 돈이 문제가 아니라 건강 조심을 해야 됩니다. 신축년 12월에 신축월에 사고수, 수술수, 관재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심을 해야죠. 그리고 부궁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요. 임인년, 또 내년에 임인년에 들어서면은 또 스트레스로 또 갑작스럽게 건강 문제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철저히 건강 관리를 해야 됩니다.
이 사주는 돈이 문제가 아니고 본인의 건강 문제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문제가 터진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건강해야지 돈도 벌고 재산도 지키고 가정도 행복하죠. 그리고 또 이 사주가 신묘대운이 오면은요, 이때도 좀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돈은 많은데 문제가 있다. 건강 문제가 있다. 가족사, 건강사가 문제가 있으니 본인이 아주 극구 조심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본인이 미리 알고 이렇게 조심을 하면은 작은 일로 액땜하고 넘어갑니다. 박명수 씨가 혹시 이 영상을 보시게 된다면 아무쪼록 건강을 잘 챙기셔야 될 것입니다. 대영사주였어요.